안녕하세요. 연구원 김군입니다. 오늘은 매스틱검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매스틱검은 매스틱 나무에 작은 상처를 내서 거기서 수액이 흘러나오는 것을 굳힌 아이보리색 반투명 수지인데요. 인류가 매스틱검을 이용한 역사는 적어도 2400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이 매스틱검은 귀한 향신료이며 약재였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얼마나 귀했던지 같은 무게의 금과 1대1로 교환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문헌에 의하면 지중해 지역에서는 수천 년 동안 소화를 돕고 위장병을 다스리는 데 사용했고요. 피부병이나 폐질환을 치료하는 데에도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현대 연구 결과들이 이를 뒷받침하면서 건강과 관련해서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그럼 매스틱검 효능 7가지와 먹는 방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스틱검의 효능 첫 번째는 위 건강 개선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효능인 위 건강 개선인데요. 매스틱검은 위암의 주된 원인 중 하나인 위 점막의 손상과 위산 과다를 개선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위에서 분비되는 산의 균형을 맞춰주고 점막을 보호해서 손상된 위 건강을 회복시켜준다고 합니다. 위염이나 십이지장 궤양, 위암 등의 각종 위장 질환을 유발하는 다양한 세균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제거해서 위장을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매스틱검의 효능 두 번째는 소화불량 개선입니다. 매스틱검을 섭취하면 소화불량과 염증성 장 질환을 치료하는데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평소 스트레스로 인해서 소화가 잘 되지 않는 사람이거나 체질적으로 위 건강이 좋지 못한 사람 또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가진 사람이 매스틱검을 섭취하면 이러한 질환의 증상이 완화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스틱검 효능 세 번째는 구강 건강 개선입니다. 매스틱검은 뛰어난 항균 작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덕분에 위장의 세균을 없애주는 것은 물론 구강의 각종 세균을 제거하는 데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매스틱검이 입 안에 세균성 플라그를 41%가량 줄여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치석 생성을 억제하고 잇몸의 출혈이나 붓는 증상을 개선하는 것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
매스틱검 효능 네 번째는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50세 이상의 대상자들에게 매스틱검을 하루에 5g씩 섭취시킨 결과 몸에 나쁜 LDL 콜레스테롤 수치는 낮아졌고 반면에 몸에 좋은 HDL 콜레스테롤은 상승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매스틱검을 섭취하면 정상적인 콜레스테롤 수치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장질환 등과 같이 각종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심혈관을 건강하게 개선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매스틱검 효능 다섯 번째는 세포 건강 개선입니다. 매스틱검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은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해서 건강을 돕는데요. 산화 스트레스는 노화를 촉진시켜서 세포를 파괴하고 암과 같은 악성 종양세포로 변질시키는데요. 항산화 성분은 이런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해서 세포의 건강을 지킨다고 합니다. 매스틱검 효능 여섯 번째는 소염작용입니다. 오래전부터 지중해 지역에서는 매스틱검을 염증 치료에 사용해 왔는데요. 현대 연구 결과도 이 효능을 충분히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매스틱검을 복용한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서 염증이 현저하게 줄은 것으로 나타난 연구 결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매스틱검 효능 일곱 번째는 항균작용입니다. 매스틱검은 박테리아에 대응해서 우리 건강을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우리 몸 안에도 수많은 박테리아가 있고요. 몸 밖이나 주변에도 수많은 박테리아들이 있는데요. 몸속 세포에 침입해서 염증을 일으키거나 건강을 해치는 주범들입니다. 항균 작용이 있는 매스틱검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으로 이러한 박테리아로부터 보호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고체 형태의 매스틱검 원물은 껌처럼 씹다가 영양분이 다 빠져나왔을 때쯤 뱉어내면 되는데요. 하지만 약간 딱딱하기 때문에 치아가 좋지 않은 분들은 씹기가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에는 매스틱검 분말이나 오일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샐러드나 요거트, 그리고 물에 타서 먹는 방법이 있는데요. 샐러드나 음식 위에 뿌려서 드시면 은은한 솔잎 향이 나서 더욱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트와 함께 드실 때는 요거트에 함유된 유산균과 시너지 효과를 일으켜서 위장 건강에 더욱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의 하루 섭취 권장량은 1050mg으로 티스푼으로 약 3분의 1 정도 되니까 과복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매스틱검은 대체로 안전하지만 과섭취했을 경우에 두통이나 현기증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요. 특히 식물 알레르기나 꽃가루 알레르기가 있을 경우에는 설사나 배탈 증상이 발생할 수 있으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임산부나 수유부인 경우에는 전문의와 상담 후에 섭취를 결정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량 섭취 후에 이상이 없을 경우에 양을 조금씩 늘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매스틱검 효능 7가지와 먹는 방법, 그리고 부작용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적정량을 잘 지켜서 섭취한다면 우리 건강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건강정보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세요.